자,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 이번 주 또 불운의 스타 시간 돌아왔습니다. 일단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시죠. 자, 이번 주 불운의 스타는 우리가 한영씨 편이에요. 예. 자, 많은 분들이 또 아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예. 우리가 한영씨 굉장히 아름답고 또, 예, 이쁘시고 리틀 장윤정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요. 일단은 잠시 또 화면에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불운의 스타가 뭐 양은지 씨부터 시작, 뭐 양은지 씨, 뭐 우리 그 한예린 씨인가요? 이름이 <laughs> 갑자기 내가 또 실수를 하네 이렇게. 이름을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양은지 씨까지 기억이 나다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납니다. 예. 아무튼 간에 이제 불운의 스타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한영 씨도 나름 굉장히 좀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예, LPG로다가 2005년도에 이제 데뷔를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전에 슈퍼모델로도 나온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러면서 이제 LPG 주유소 회사 이름 같지만 롱, 예, 키가 크시거든요. 예, 180 정도 됩니다. 179라고 지난번에 뭐 방송국에서 잴 땐 뭐 그렇게 나온 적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G는 이제 걸이겠죠. 그리고 P는 이제 프리티, 카라의 옛날 Pretty Girl, Pretty Girl 그거 생각날 것 같고요. 확실하지 않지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L하고 G는 맞고요. P는 잘 모르는데 프리티가 아닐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솔로 앨범도 내셨던 적이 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모가 뭐 장난 아니고 키도 크시고, 예, 노래도 잘 부르시고, 예, 다방면에 많은 실력을 가지고 있었던 분입니다. 비주얼도 뭐 전혀 밀리지 않고, 그래서 더욱더 어떻게 본다면 아쉬울 수가 있는 게, 어떻게 본다면 많은 분들이 한영씨 정도면 많이 알려진 거 아니냐 싶지만, 한영씨도 나름 이제 좀 안타까움이 있었던 것은 뭐냐면은, 확연하게 좀 뜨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뭐 앨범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본인의 영향력 면에서 현영 씨는 아는 사람이 많은데 한영은 아는 사람이 많지 않다. 물론 이제 나름의 그 LPG 멤버들 중에서는 인지도가 가장 많은 편이기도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좀 많이 접할 기회가 없지 않았나 이런 좀 아쉬움이 있고요. 예. LPG도 제가 알기로 꽃다발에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꽃다발 나올 당시에 한영 씨가 LPG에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탈퇴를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자, 그리고 장윤정 씨와 평행이론이다 하면서 이제 도전 천국인가 어디서 좀 얘기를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리틀 장윤정, 제2의 장윤정으로도 유명했던 한영 씨. 외모가 더 이쁘고 키도 커서 오히려 장윤정을 능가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는 없었고 지금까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좀 많이 아쉽죠. 예. 자, 일단은 뭐 도전 천국 잠시 이제 장윤정 씨가 자리를 비웠을 때 후임으로다가 잠시 MC를 맡은 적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것뿐, 예, 이건 이제 진행을 볼 당시 같습니다. 여기 누구예요? 예, 아, 김재경 양도 옆에 계시네요. 김재경 양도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불운의 스타의 레인보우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레인보우도 이제 지금 말고 몇 년 전에 1위도 하시고 이제 나름 화제가 됐었기 때문에 또 좀 그렇긴 한데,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모셔보도록 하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역시 장윤정 씨가 진행을 맡은 적이 있었던 프로그램, 성인가요, 예, 성인가요에서 이제 후임 MC를 맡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윤정 씨가 어떻게 본다면 걸었던 길을 트로트 후배겠죠? 예, 후배로서 이제 걸어가면서 비슷한 외모, 키는 오히려 더 좋고 전체적으로 장윤정보다 더 낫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고 장윤정을 능가할 것이라는 평가도 받았지만 잘못해서 이제 좀 어떻게 본다면 이미테이션으로 좀 자리매김을 할 수도 있지 않나 좀 안타까움이 있었는데요. 근데 아무튼 이제 우리 그 한영 씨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노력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이제 사랑을 받기도 했지만 또 그 사랑에 반해서 그만큼의 조금 인지도면이나 아니면 앨범 판매량 등등 이제 어떤 부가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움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제 불운의 스타의 또 주인공이 됐는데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 불운의 스타에 오시게 된 이유는 이제 가요 이제 트로트 걸그룹으로 시작해서 이제 트로트 가수로도 활동을 했지만 잘 되지 못했던 좀 아쉬움도 있지만 그보다 가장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겁니다. 예. 5년간의 공백이었는데요. 바로 이제 갑상선암 판정을 받으면서, 예. 자, 이때 당시에 눈물을 흘리시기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사진상에는 뭐 잘 보이지 않지만, 예. 가수로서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예. 그러면서 이제 거의 반강제적으로 5년을 예, 쉬었다고 합니다. 한영 씨가. 예. 좀 굉장히 좀 안타깝죠. 5년이라는 공백이 군대도 2년 아닙니까? 예, 2년 좀 더 되나요? 뭐 정확하게 요즘에는 뭐 기간이 뭐 왔다 갔다 거리니까 잘 모르겠는데 한 2년 정도라고 가정할 때 군대를 다녀오는 남성들보다도 무려 3년을 더 공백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예. 지금 완쾌를 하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방송에 나와서 말씀하신 걸로 봤을 때 좀 많이 좋아지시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다행스럽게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처음에 굉장히 좀 많이 원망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갑상선 암이 왔는가 하면서 좀 사회에 대한 불만도 좀 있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분이 알고 보니 리틀 장윤정이다. 그리고 이제 제2의 장윤정이다 했지만 이분의 나이는 장윤정 씨보다 2살이 많습니다. 예, 장윤정 씨가 80년생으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가 한영 씨는 78년생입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장윤정 씨보다 나이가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리틀 장윤정 또는 제2의 장윤정으로 불리면서 좀 그것에 대한 좀 슬픔이나 아픔도 좀 있었을 것 같고요. 예, 뭐 데뷔가 늦었기 때문에 뭐 그것에 대해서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볼 수도 있지만 본인의 나이에 맞게 이제 공개를 하지 못했던 점도 좀 아쉬움이 있을 거예요. 외모도 괜찮고 노래도 잘 부르고 전체적으로 좋은데도 불구하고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다가 데뷔를 좀 못하거나 또는 이제 기획사 쪽에서 나이를 줄여야 된다라는 조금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좀 아쉬움도 있었을 것 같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비슷한 경우는 이제 그 정가은 씨도 뭐 리틀 송혜교였다가, 예, 나중에 8등신 송혜교 내지 리틀 송혜교였다가 송혜교 씨보다 나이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가지고 그냥 8등신 송혜교로다가 활동을 하신 적이 있죠. 예. 자, 두 분 다 이제 키가 크시고요. 예, 공통점이 있습니다. 원래 가수보다 키가 훨씬 크다. 훨씬 키가 크다라는 이제 공통점이 좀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5년간의 공백을 깨고 이제 좀 나오셨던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또 많이 또 건강해지셔서 방송활동도 잘 하시고, 그리고 늦게나마 이제 지금 알려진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전에 알려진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늦게나마 알려졌지만 78년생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나이로 인해서 데뷔를 못하고 또 어떤 연습생 같은 경우는 나이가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다른 연습생들에 비해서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좀 데뷔를 하지 못하는 좀 안타까움을 가진 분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한영 씨의 역할이 어떻게 본다면 많은 연습생이나 많은 가수분들, 좀 데뷔를 하지 못했던 분들에게 용기가 되고 또 기회를 줄 수 있는 영웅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이제 그 불운의 스타 한영 씨 편이었는데요. 이제는 불운의 스타가 아닌 행운 대박 스타가 되시기를 바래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시죠.